정말 미치겠다. 아직도 그 버릇을 못 고쳤다. 나는 공도 입고해서 두고보던 참이었는데 그 미치광이 버릇 오늘 확실히 고쳐줄게. 전 당신 없으면 살아갈 이유가 없어요. 당신 전. 사랑하고 있습니다. 오늘 추워. <월치워>. 잡물 아, 양집사가 해주는 아구찜을 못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좀 아쉽긴 하네. 그럼 누가 이런 짓을 했단 말이야? 밝혀내야지. 한 명. 지키는 사람이 있어 주단태 다 n 똑 똑똑해 n 아 참약 s 기사는홍보에에 t 거야? 야 n t a s 부분 t 있어. a 회사가병하면 내가 대표가 될 거라는 워딩을 고쳤으면 좋겠어 무슨 뜻이야? 청 t 그룹 a 탄생하면 당연히 주단 a 회 t 이 대표가 t a s a 어 난청아트 센터를 세계적인 오페라 극장으로 뭐, 뭐. 만드는 일만도 벅찰 것 같으니까 <laughs> 그럼 그 부분은 수정이 달라고 해서 잘 할게 응, 정철이는 뭐해? 왜? 어, 그냥? 궁금해서